안녕하세요. 박스권 돌파하는 남자 박돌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hb테크놀러지입니다. 하반기 에스케이씨 에솔리스에 반도체 글라스 기판검사 장비를 공급 예정입니다. 최대주주와 대표이사 합해서 백이십억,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사십억 매집했죠. 이천원대에서 사십억 했고 최대 주주는 팔십억, 총 백이십억 지분 늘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올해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데 에이치피에스피 지분을 매각하면서 오백억 현금 확보했고 아직 그룹 자체로도 이천억 정도 재원을 확보하다 보니까 총 이천오백억 확보하고 있어요. 이 돈으로 나중에 엠앤에이 추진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추후에 알 수 있겠죠. 이차전지 셀 검사 장비를 삼성 에스디아이에 독점 공급하고 있고 단가가 사십 퍼센트 이상 비싼데도 지금 대형 배터리 회사들이 이 기업을 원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하반기 삼성 디스플레이 팔 세대 OLED에 사조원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며 독보적인 수혜주입니다. 이번에도 또 내려왔고 장기적으로 월봉상 이제 막 바닥권에서 터닝하고 있죠. 차트를 보면 칠백이십일 선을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뚫었어요. 지지받을 때 또 이천 원 중반대에 봐야겠죠. 이번에도 또 이천 원 중반대로 내려왔고 장기적으로 월봉상 이제 막 바닥권에서 터닝하고 있죠. 이 우량하고 좋은 기업들은 에이치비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이번에 무상증자 대규모로 했죠. 무상증자 물량 우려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주식은 세력들이 잔뜩 들어온 기업이 나중에 행사를 하려고 이 시점에 왔을 때 막 급등을 시켜놓고 차례차례 정리하지 급락시켜놓고 정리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지금은 반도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관련주 잘 보셔야 됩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들입니다. hb테크놀러지 매매 시점과 대응 궁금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문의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